아, 슬슬 좀 긴장이 되네요.
그래요?
もっとできますよね。楽しんでますか？ Are you having fun?
예, 쓰고 갈까요, 말까요?
첫 판에 쓰고 가요?
처음에요?
네.
어, I do my best. 음. 頑張って、頑張ってください。
かわいい。こう鉄拳ワールドツアーとかで大活躍をしてきたわけではない。はい、そうですね、ドイツセフィーブラックとか、まあ、あとはまあ東南アジア系ですよね。
おっと
ですよね。これわざと烈風剣食らうまでありますよね。はい。間に合った。
終わらなくそのまま攻め切った。ギリギリの勝負。時間がない。ここから有利から攻めを継続。対空右横移動。かなりモイルも判断が。
うん、うん、すごかった。そしてモイル対ローハイですか。
最後のね、コンボミスにも見えましたけれども。
다행입니다. 그래도 오 등은 안 했네요. 저번 주보다는. 오 등, 그래도 사 등도 하기 싫으니까 더 해보겠습니다.
네. 다음 판도 이겨야죠.
네, 이게 한국이 무조건 먹어야죠. 다른 나라가 먹는 걸 보기에는 제가 너무 또 좀 그래서 이긴 만큼 잘 열심히 더 하겠습니다.
運びがうまかったですね。烈風でもやら
うん、まあ、反撃ではなく、あえてしゃがみからのにうまーしかしかって稲妻蹴りでゲージを使って倒しきっていきます。
うますぎうまく返せました。
けど
腰投げしゃがんでる。逆転してるか。グッ。
いや、このうわー、しかしかって稲妻蹴り天下破り。
메이라, 파이팅해라. 해보자. 어, 해보자. 이길 수 있다.
状態にあるアルサランシだが、これだ。ガードが間に合っている。有利フレーム、有利を継続。しっかり見ていた。打てる。アルサランシだがどうなる。じゅうびょう。うわー、噴水割り、しゃがみステータス。
そしてにいの選手にはシルバーメダルがプレゼントされます。
제 실력이 너무 아쉽네요. 첫 세트 땄으면 좀 괜찮았을 텐데 제가 너무 급해진 것 같아요.
잘했어요. 그래도 패자조에서 결승까지 갔잖아요.
어쨌든 마지막까지 남아서 했는데 역시 제가 한국을 대표하기에는 좀 부족하지 않나 확실히 좀 여실히 느꼈습니다. 다른 선수였으면 더 잘했을 수도 있었을 텐데 이 생각도 들고 너무 좀, 좀 분하네요 솔직히. 좀 좋은 경기력 많이 못 보여드려서.
入場券購入者を対象としたプレイステーションファイブの大抽選会を行いますので。
짜다. 저 친구 근데 너무 짖는데요?
촬영이 가능할까요?
저 정도면 안 돼요. 개가
지금 조금 장내가 조용해졌네요.
저는 그냥 이번 대회 했던 거 어땠는지.
성적순으로 한번 말해봐요.
어, 성적순? 이것도 성적순이에요?
아, 그러면은 일단 만족은 하나. 아, 반대죠.
마음에 없는 소리 같은데.
반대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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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족하진 않는데 인정은 해요.
저는 솔직히 왔을 때 너무 아파가지고.
내가 참가 안, 안 하는 줄 알았어. 첫날에 새벽에 네 시 반인가?
아, 진짜
아, 진짜로.
새벽 네 시 반에 전화했잖아요.
제가 솔직히 새벽 네 시에 전화를 하면 안 되는 것도 알고 민폐잖아요.
네.
근데 그때 제가
아니, 굉장히 급한 일이 있구나 생각.
아,
제 스스로 진짜 완전 붕괴, 붕괴였어요. 왜냐면 너무 너무 아팠어요. 온몸에 열도 나고 춥고 목도 아프고 머리도 띵하고 막 그랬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아팠어요. 잘 아파가지고 너무 아픈 거예요. 진짜 고반 생각이 다 들어서 진짜 그때 캐리어 다 싸가지고 문 앞에 놔두고 마스크 쓰고 일 층 로비에 호텔에 그냥 가만히 있어요. 일곱 시, 여덟 시쯤 아마 온다 했던 것 같은데 그때까지 저 그냥 방에 있으면 또 기침도 나오고 하니까
굉장히 책임감 있는 행동이었다고 생각합니다.
저를 왜 이기셨죠? 저를 왜 이겨, 왜 이기셨죠?
그렇게 아픈 상황이지만 울산 선수 이기고
그런 것 치고 결과가 저는 구 등이라서 솔직히 아쉽긴 하거든요. 사람이 간사한 게 또 욕심이 끝이 없어.
그 막판 이겼으면
그러니까요.
탑에
탑에 오늘 오늘 무대에 설 수 있었어요.
큰 무대를 일 등을 아직도 못 먹었는데 어떻게 귀신같이 뭐
또 세계의 머일님을 처음 알린 거 같아요.
네.
그렇죠. 어떻게 보면 정말 제가 좀 제가 실력적으로 많이 그렇게 부족한데도 마지막까지 남아가지고 대한민국 선수로 남았다는 게 자랑스럽지만 오늘 마지막 그거를 게임을 하면서 느꼈던 게 역시나 좀 많이 부족하구나 그 생각이 좀 많이 들었고, 뭔가 삼 대 영으로 이제 졌다는 것 자체가 이제 저 자신에게도 좀 불만족스러운 결과고, 그더라도 조금 더 경기 내용이 좋았으면 어땠을까 하는데 이제 저 돌이켜보면 후회가 좀 많은 거고.
근데 저는 준우승 해봤을 때 삼 등 밑에 모든 사람보다 제일 빡쳐요. 진짜. 화가 제일 많이 나요.
새로운 의견.
두, 두 번째잖아요. 그 천사백 명 중에서 제일 화나요. 그거 어쩔 수 없어요. 제일 분하고.
저희도 아까 얘기했던 게 이제 삼 등이 이 등보다 행복할 거예요.
올림픽 행복 지수인가?
예, 맞아요.
동메달 딴 사람들이 은메달보다 훨씬
동메달이.
아, 예, 예.
<laughs> 맞아요, 맞아요,
행복하다.
차, 예, 진짜로.
맞아요.
지원해주시는 광동이나 저희 아프리카 티비 한마디 해주세요.
사실 저희가 이제 나이를 먹어가면서 어쩌면 집에서 그냥 게임하는 한 유저 일로 전락할 수 있었지만 어, 어딘가에서 누가 나를 불러주고 그런 자리를 마련해주긴.
어쨌든 간에 저희가 지금 평균적으로 조금 성적이 조금 많이 계속 올라가 있는 상황이니까 더 잘하게끔 노력을 또 할, 할 것이고, 그다음에 이제 아까 말했던 저 이제 동네 짜바리 일로 전락, 전락할 수 있었던 저 살짝 양지로 끌어내 주신 우리 스폰서분들과 이제 회사분들 정말 항상 감사드리고.
요즘 생활 자체가 많이 행복한 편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게임이라는 철권이라는 게임을 하면서 사랑을 받고 응원도 받고 이렇게 활동할 수 있다는 게 되게 기쁘고, 또 저희 이렇게 항상 응원해주시고 지원해주시는 광동프릭스, 광동제약, 아프리카티비 감사합니다. <laughs> 올해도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광동프릭스 철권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